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3월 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레위기 6장 24절에서 7장 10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뜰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은 깨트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그 모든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제물의 속죄제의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들이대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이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을 덮은 컵을 콩팥과 함께 떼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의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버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이제 다섯 가지 제사의 추가 규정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속죄제에 대한 이야기가 추가로 규정되어지고 있는데 속죄제 제물이 거룩하다라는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거룩한 뜰, 거룩한 곳, 또 거룩할 것이며 라는 말들이 나오는데 이 장소나 또 이 제물 자체가 거룩하다는 뜻이 아니고 하나님과 관계되어져 있어서 거룩하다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무엇이 거룩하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이 함께 있거나 하나님과 관련이 있을 때 거룩하다는 표현을 씁니다.
속죄제에서는 이제 속죄 제물을 잡는 것인데요. 번제물 앞에서 잡는 것, 또 그 제물을 잡았을 때에 제사장이 이제 그 일들을 한 다음에 그 고기를 먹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또 이제 그 피가 옷에 묻었을 때는 깨끗하게 청소해야 되는 것에 대한 이야기와, 또 고기를 토기에 삶았을 때는 그것을 깨뜨리고 유기에 삶았으면은 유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쇠그릇을 이야기하는 거니까 동으로 만든 것이나 그런 것은 닦고 이제 정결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제사장이 남자가 그 고기를 먹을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다시 거룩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 속죄하게 한 속죄제의 제물 고기를 먹지 못할지니 불사르라라고 말하면서 이 부분은 이제 제사장이 제사장을 위해서 이제 그 제사 드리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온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릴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속죄제의 제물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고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고 그 피가 묻은 옷은 거룩한 곳에서 빨며 제사장은 그 고기를 먹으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은 먹지 말고 불사르라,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속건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속죄제와 속건제 모두 다 죄와 관련되어져 있는데 속죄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범해지는 죄인 것이고 속건제는 이웃들과 또 내 주변의 관계 속에서 명확한 이렇게 잘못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제사입니다. 그래서 속건제는 그 앞에 배상이나 보상에 대한 행동이 요구되어지고 있고, 속죄제는 그것에 비해서 이제 회개라고 이야기하는 자복하는 부분들이 이제 선행되어지거나 동시에 수행되어질 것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번제물을 잡는 것 똑같습니다. 속건제의 제물을 잡은 것이요, 제단 피는 제단의 사방에 뿌리고 또 기름이라고 하는 기름은 꼬리에 있는 것과 내장에 있는 것, 그리고 두 콩팥에 있는 것, 이제 간하고 관련된 부분인 거죠. 이 부분들에서 나온 것들은 제단에서 불살라 하나님께 드리고 남은 고기들, 이야기하는 제물로 드려졌던 고기들은 제사장들이 먹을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동일하게 하나님께 구별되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먹을 때 그 고기가 거룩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속죄제와 속건제의 규례는 사실은 같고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규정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속건제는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고 그 피는 제단 사방에 뿌리며 그 기름을 모두 불살라 하나님께 드리고 남은 고기는 거룩한 곳에서 제사장이 먹으라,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는 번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그 제사장은 번제물의 가죽을 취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제라고 하는 그 곡식의 가루로 드리는 제사인데 그 제사를 드리고 남은 것인 거죠. 화덕에 굽거나 냄비에 철판으로 만든 소제물이라고 하는 소제를 드리고 남은 것은 제사장이 가지고 있어서 제사장들이 균등하게 분배하여 그것으로 일용할 양식을 삼을 것을 이제 규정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은 번제물의 가죽을 가지며 소제 또한 그 드린 제사장에게 주어 모든 제사장에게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 위해 구별되는 제물과 제사의 장소는 거룩하다. 이것이 거룩한 이유는 하나님께 드려지며 하나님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이다. 내 삶 또한 거룩한 것은 하나님과 닿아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기를 기도한다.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과 임무를 거룩하게 여기고 그 삶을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가 있다. 또한 하나님께 되돌려 드려야 하는 은혜가 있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속건제와 속죄제는 같은 방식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려진다. 숫양의 내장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 또 두 콩팥 간엽을 바치고 남은 고기는 제사장이 먹는다. 제사장 또한 자신을 위해 속건제를 드릴 때가 있다. 이때는 제물을 먹지 않고 태운다. 제사장을 위한 속건제는 제단이나 성막을 오염시킨 죄를 위한 제사가 아니라 재산상 피해를 입히는 허물을 위한 제사이다. 하나님 앞에서 죄가 없다 하는 사람 속에는 진리가 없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번제의 가죽은 제사장에게 돌려지고 익히지 않은 것들, 소제는 제사장들이 나눠 먹는다. 모든 제사장들에게 균등하게 분배된다. 레위 지파가 살아가는 방식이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다양한 삶의 영역들이 있다. 이 방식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기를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를 믿음으로 엽니다. 내 하루, 내 일상이 하나님께 또 하나님과 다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과 다 있는 내 일상이 거룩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택하시고 하루하루 살게 하시고 할 일을 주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 은혜가 나를 살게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나를 먹이시고 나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함께 인도하시고 믿음으로 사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